소개하겠습니다. 안양 본원 로타리 클럽 꿈뜰 양갑례 전 회장께서 사례 발표를 해주시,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3750 지구 안양 본원 로타리 클럽 10대 회장 꿈뜰 양갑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굉장히 많이 떨리고 또 떨립니다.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이 떨리는 것은 우리 회원 증강 및 유지 사례 발표를 하는 데 있어서 처음이면 덜 떨렸을 거예요, 오히려. 근데 사례 발표를 제가 이 자리에 서는데 5번째 섰습니다. 같은 원고를 가지고. 근데 앞서서 우리 총재님들께서 너무나 좋은 강의를 해주시는데 저는 사례 발표잖아요. 그러니 같은 원고를 가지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할까? 그래서 우리 상임위원장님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른 클럽으로 넘겨주세요. 그랬더니 그래도 꿈뜰 회장님이 해주십시오. 밤에 잠이 안 오고 며칠 동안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저한테 물었습니다. 그리고 클럽으로 갔습니다. 다시 클럽에 가서 처음 제가 회장이 되었을 때 그 마음으로 돌아갔더니 눈물이 흘렀습니다. 굉장히 아주 많은 눈물이 났습니다. 지금도 눈물이 나네요. 그리고 2018년도부터 모든 2018년도 자료가 저한테 눈에 들어왔어요. 협의회 책자부터 시작해서 회장 인사말들, 이임사와 취임사, 그 다음에 여기 안양의 회장님들이 계시는지 모르지만 올해 23-24 회장님들의 이임사와 취임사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이임사와 취임사를 다 읽어보았습니다. 우리 회장님들의 철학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 지역 대표님들이 가지고 계신 방향이 무엇인지, 우리 총재님들의 방향은 그동안에 어떠한 것이었는지, 노타리안들의 자세는 무엇이었는지 다시 점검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모든 밴드를 돌아보았습니다.
왜 우리 회원들이 다 탈회를 하기 시작하는 건지 저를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부끄러웠습니다. 내가 회원 증강 유지에 관해서 과연 무엇을 가서 성공 사례를 해야 할 것인지 제 마음을 다시 한번 놓고 했습니다. 노타리란 과연 무엇일까 다시 question mark를 찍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를 돌아보았을 때 진정으로 제가 처음 입회했을 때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희 샵에 저를 입회시켜 주셨던 회장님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회장님이 저에게 노타리란 이런 것입니다라고 설명을 하셨고, 저희 시어머님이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회장님과 총무님이 다녀가셨더라고요. 그리고 저에게 노타리에 관한 많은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2018년도에 거암 총재님께서 특강을 하러 오셨습니다. 거암 총재님을 저는 잘 몰랐어요. 이제서 노타리 지금 장학문화재단의 이사장님이라는 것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총재님이 특강을 하실 때 그때 당시입니다. 제가 제 일기장을 찢었어요. 지금 일기장에 붙였던 거를요. 2018년도 제 일기장에 노트에 가지고 있었던 거가 거암 총재님께서 본호 노타리에 오셔서 특강을 하셨던 그것을 제가 지금 이렇게 다 보면 사진들을 찍으시는데요. 특강하시는 총재님들 사진을 찍으시는데 저도 그때 특강하시는 걸 찍었습니다. 여자와 아이가 이렇게 나무에다가 나무에 있는 사과를 따는 거였습니다. 당장 그리고 영원히 지속되는 임팩트를 창출하세요라는 사진 한 장입니다. 이것을 총재님이 본호 노타리에 오셔서 강의하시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본호 노타리의 주회에 참석해서 너무나 제게 와닿아서 이것을 찍었습니다. 임팩트를 창출하세요, 본호 회원 여러분 하면서 그분은 강의를 하셨습니다. 도대체 저분은 뭘 하시는 분이길래 저렇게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걸까? 근데 저는 본호에다가 그거를 기준하지 않았고 제 영업에다가 제 사업처에다가 이것을 저는 제가 영업하는 그 부분에 저의 것을 잡았습니다. 근데 총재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무를 한 그루 심되 1년 초, 2년 초, 3년 초, 10년 초를 심으십시오. 본호 노타리 앞으로 10년을 보고 1년 초, 2년 초, 10년 초를 심으면 본호 노타리는 성장할 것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때 제 사업에다가 이것을 비유했고 저는 10년 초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회장이 되었을 때 이 문구가 떠올랐고 저는 이거를 이렇게 스크린으로 띄웠던 것을 그날 돌아가서 현상을 해서 제 일기장에 붙였던 거였어요. 그리고 제 노트에다 적었어요. 나의 사업에다 비유를 해서 1년 초, 10년 초까지 적었던 것을 회장이 되었을 때 1년 초, 10년 초를 계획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심 상임위원장님이 다시 오늘 강의를, 아니 모멘트를 하라고 하셨을 때 제가 클럽에 가서 다시 자료를 다 찾으면서 눈물이 나면서 우리 회원들이 왜 탈회를 했을까? 그 다음에 나는 왜 이 회원 증강을 멈추고 있었을까? 이것을 돌아보면서 안양에 있는 회장님들, 그 다음에 그동안 자료를 다 돌아보면서 다시 한번 저를 돌아보게 되면서 또 처음 회장을 할 때 우리 지금 현 거함 총재님이 말씀하신 저 부분들을 다시 점검을 하면서 그때 당시를 돌아가 보면서 많은 생각을 일으키고 상임위원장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으셨으니까 다른 클럽으로 돌려주세요. 그랬더니 원고가 나와서 안 됩니다. 저 이 자리에 설 수 없어요. 너무 부끄럽습니다. 다시 마음을 추스렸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섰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때 제가 처음 회장을 맡았을 때 재단 위원장을 맡고 계신 이 자리에 계신 윤영중 총재님을 제가 회장이 되어서 다시 한번 명예회장님으로 계셨기 때문에 찾아뵈었습니다. 그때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꿈뜰 너무 겁먹지 마. 지금 꿈뜰이 목표 한 100명을 만들려면 그냥 감자를 가서 심어. 네? 감자를 심으면 100명을 만들 수 있어. 감자를요? 잘 생각해봐. 감자를 심으면 100명을 만들 수 있는데 감자를 못 심으면 못 만들어. 라고 하셨어요. 돌아왔습니다. 감자를 심으라. 고민했어요. 근데 용기가 생겼습니다. 저 혼자는 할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내렸고 저는 돌아와서 한 것은 다시 한번 늘레이 노타리는 늘레이 봉사다. 1대부터 제가 10대 회장이니 9대 회장님께서 하신 모든 역사를 소중하게 여기고 돌아보자. 1대부터 9대 회장님이 해오신 모든 것을 토탈해서 하나부터 소중하게 여기고 한 분 한 분 하신 모든 것을 돌아보면서 시작해보자. 용기를 가지고 목표를 세웠습니다.
저희 안양 본호의 역사를 보기 전에 저와 함께 1대부터 9대 회장님이 도와주셨고 함께 하셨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가장 소중하게 저를 도와주신 분이 계십니다. 올 회기의 지역대표이십니다. 어디 가셨나요? 잠깐 올라오시겠습니까? 김미덕 지역대표님 올라오십시오. 또 저한테 회원 증강 모멘트를 한번 해보지 않겠습니까? 라고 권해주셨던, 저 이거 모멘트 해야 되니까 시간이 없습니다. 20분 안에 끝나야 돼요. 시간 오버한다고 윤영중 재단이 저기 총재님께서 한번 야단치신 적 있어요. 20분 안에 끝내야 돼요. 저기 명민 회장님 올라오세요. 빨리 올라오세요. 시간 없어요. 저 20분 안에 끝내야 되니까 시간 안에 끝날 겁니다. 빨리 올라오세요. 저랑 함께 회원 증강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한마디만 먼저 묻겠습니다. 올라오세요. 저희 안양 번호를 제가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회원 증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소중했던 게 뭔가요?
회원 한 분 한 분한테 관심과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전위장들이나 회원 선배님들이 신입이 들으면 관심과 사랑으로 했을 때 그 신입이 로타리에 열정을 가지고 봉사하고 영원히 로타리안으로 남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가만히 계세요.
아니, 제가 오늘 하려고 했던 말을 회원 지역 대표님 그대로 말씀을 해주시네요. 원래 제가 이거 영상 찍었거든요. 카피했네요. 예, 또 거의 같습니다. 그 회원 증강은 마음 먹고자 하면 안 되는 게 없다고 생각하면서 아까 저기 전 지역 저 총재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보이는 사람마다 회원이라고 생각하면 가서 의도하고 권하고 했을 때 그분들이 다 회원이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과 관심, 사랑, 그게 모든 게 함축돼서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잠깐만 계세요. 아니요, 잠깐만 계세요. 제가 운전을 못합니다. 제가 운전을 못하는데 제가 10달 동안 42명을 만났습니다. 42명을 아침 저녁으로 만나는데 여기 계신 두 분이 42명을 만나는 동안 운전 기사를 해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분이 아니었으면 전 회장을 못했습니다. 아침 저녁 모든 세미나 모든 회의를 다 저를 데려다주고 데려가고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협력자가 없으면, 조력자가 없으면 로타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로타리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는 게 로타리라는 것을 배웠고, 지도자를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용기를 주는 거고 지도자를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거 아까 설명해 주셨죠. 배려를 받는 곳이고 배려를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세워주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이 아니었으면 저는 이 자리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분은 또 골프장에 가서도 회원 증강을 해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임팩트 있는 삶을 살아가시더라고요. 임팩트 단어를 찾아보니까 충격을 주는 것이기도 하고 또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두 분이 골프를 치면서 계속해서 회원 증강을 해오시라고 제가 골프공을 아주 좋은 것으로 사왔습니다. 자, 드리겠습니다. 신나는 봉사, 신나는 기부, 신나는 회원 증강. 브라보 3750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회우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안양 본원로타리 클럽 10대 회장을 하면서 순증강 42명을 하기까지 시범주회를 통해서 1대부터 9대까지 우리 회장님들이 해오신 발자취를 돌아보기 위해서 슬로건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슬로건을 제가 직접 쓰면서 표어를 만들어서 시범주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시간이 5분 전에 우리 총무님은 저한테 표시를 해주십시오. 6대 분과를 구성을 했습니다. 6대 분과를 구성해서 저는 6대 분과 위주로 10대를 운영을 했습니다. 6대 분과 위원장님들이 제가 진꾼입니까 할 정도로 우리 6대 분과 위원장님들이 정말 철저하게 움직이셨습니다. 6대 분과 위원장님들이 아니었으면 저희는 100명을 만들 수 없었습니다. 모든 것은 6대 분과 협의회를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제주도로 갑작스럽게 코로나 기간에도 6대 분과위원회가 움직여 가는데 정말 급한 일이 생기셔서 못 참석하신 한 분을 제외하고는 21명이 이사회 협의회를 제주에 가서 1박 2일로 이루어지고 왔습니다. 이때 결정한 것은 100명 목표가 아니라 101명 목표, 재단 기부 109자 목표를 설정을 했습니다. 목표가 없이는 저희가 도전할 수가 없어서 목표를 세우고 왔습니다. 왜 목표를 세웠냐? 윤영중 총재님이 분명히 감자를 심으라고 하셨습니다. 감자를 심으면 포기를 캐면 그 포기가 주르르 따라 올라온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 감자를 꼭 캐고 싶었습니다. 그 감자 수확을 못하면 총재님이 말씀하시는 게 틀리기 때문에 저는 그 감자를 꼭 수확해서 한번 가마에 담아보고 싶었습니다. 목표 달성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네, 참여입니다. 그러면 전 회원이 참여를 하게끔 만들어야 되는 게 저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전 회원 60명을 시작을 했는데 전 회원 60명이 다 한 가지씩 맡겼습니다. 저희 총무님, 회장님이 어떻게 이 60명을 한 가지씩을 다 맡겨놓고 어떻게 하려고 이렇게 하십니까? 걱정하셨습니다. 아니요, 가능해요. 분과별로 맡기고 이분은 동호회, 이분은 모금위원, 이분은 뭐 이런 식으로 다 맡겼습니다. 그 모금위원이 저는 1년 초, 2년 초, 3년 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모금위원을 잘 성장시켰더니 이번에 재물을 맡게 되시더라고요. 하나하나 그분의 달란트를 성장시키니까 그분이 기부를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분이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우리는 발견을 해서 그분한테 업무를 하나씩 맡겼습니다. 그분을 존중하는 거라고 생각했고 그분의 달란트를 기부를 하게끔 만들었습니다. 60명이 한 가지도 안 하는 게 없었습니다. 60명이 다 들어와서 한 사람이 한 가지씩 봉사를 하게 하니까 본인이 존재감을 느끼게 했습니다. 저희 본호에 들어오면 일을 안 하실 수가 없습니다. 전원 참여하는 본호 로타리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참여를 위한 실천 상황을 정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마스크를 쓰고 온라인 주회를 했고 분과 주회를 했고 직장 주회를 해서 모든 주회를 딱 두 번, 월 4회 모임에서 두 번만 쉬었습니다. 추석과 구정, 나머지 다 했습니다. 자, 온라인 주회 때 저기 우리 포도님이 계시는데 집에서 이렇게 본인이 셀카를 찍어서 보내와서 그래도 1등상 못 받았어요. 참가상 받으셨어요. 네, 더 야한 사진이 많았습니다. 쭉 넘어갈게요. 5분 전이 와서 봉사주회. 여기서 이제 저희가 회원활동을 하는데 클럽 우리 지구에서 만들어준 리플렛을 가지고 당신은 지구촌 누군가의 희망입니다라는 홍보 리플렛을 만드는 걸 가지고 저희는 회원 증강을 나섰습니다. 103명 달성을 4월 20일자 6월 말일이 아니라 4월 20일자 저희는 103명이 달성이 됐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제가 잡은 메시지는 이거였습니다. 로타리의 비전 선언문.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다 함께 힘을 합하여 끊임없이 실천했을 때 총재님이 말씀을 하셨어도 우리가 감자를 심지 않으면 할 수 없었는데 감자를 심었기 때문에, 실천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리더 간의 연결을 통해서 1대부터 9대까지의 회장님들 간의 연결을 하지 않았으면 할 수 없었습니다. 연결을 통해서 가능했습니다. 마지막 유정주회를 했을 때 103명이 함께 저희는 한 분 한 분께 감사를 했습니다. 종료 1분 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관심을 가질 때, 그리고 내가 철학을 세울 때, 한 명이 한 명을 정말로 신나게 3750 지구를 위해서가 아닙니다. 아까 강의하신 대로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나를 던질 때, 내가 미칠 때 내가 가장 행복해지더라고요. 제가 어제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시 한번 로타리에 미쳐보겠다. 나의 행복을 위해서, 번호 로타리를 위하여서가 아닙니다. 나의 행복을 위해서 저는 다시 한번 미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370지구 모든 클럽의 귀감이 되는 우리 그 사례 발표를 해주신 우리 안양 번호 로타리 클럽 양갑래 전 회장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